오늘은 2020년 6월 20일입니다. 토요일이고요. 지금 12시 정도 됐습니다. 2주 전에 국내 주식에 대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에 대해서 말씀드렸었는데 다시 오늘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 월요일 날 좀 여기 보이시죠? 요 그래프 조금 폭락을 해서 몇 주를 담았는데 그거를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지금 보이는 게 이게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이고요. 15일 날 월요일 날 매수를 한 종목이 여기 한국토지신탁, KTNG, KTNG 아니고요. 한국전력, JNTC, 영풍정밀, KT, SK텔레콤 이렇게 매수를 했습니다. 매수 금액은 그렇게 크지 않고 한 55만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일단 제 눈에는 그냥 폭락을 한번 했고 좋아 보여서 매수를 했는데 한번 그래프 상으로 보시면은 이건 일봉이니까 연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연봉상으로 봤을 때 한 요 정도 한국토지신탁이 와 있고요. 배당은 직전 3년까지 이렇게 계속 좀 줘왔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한국전력 이렇게 보시면은 참 뭐라 그럴까요? 주가 금액상으로는 2004년, 2000, 예, 뭐 엄청나게 하락을 해 있네요. 배당을 주고 있나요? 이 한전이? 잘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은 배당을 안 준 것 같은데요. 한전이 작년에.
예, 근데 여기 배당락이라고는 쓰여져 있네요. 근데 실제 배당을 안 준 것 같습니다. 2019년도 실적에 대해서. 그래서 이거 한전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최저점에 내려와 있는 걸로 제 그냥 혼자 생각이 됐기 때문에 매수를 해봤습니다. 많이 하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JNTC, 이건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습니다. 일단 상장하지 한 지 얼마 안 된 거도 한번 사봐야 되겠다 해서 한 주, 두 주인가 사봤고요. 그 다음에 영풍정밀은 연봉으로 봤을 때 이 정도가 있습니다. 안 망할 것 같아서 영풍정밀은 사봤습니다. KT도 안 망할 것 같아서 사봤는데 이 연봉으로 봤을 때 지금 2002년도부터 꾸준히 조금씩 조금씩 하락을 하고 있네요. 이게 요렇게 올라갈 수 있을까요? 잘 모르겠습니다. 요렇게 계속 조금씩 조금씩 빠지는 그림입니다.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이게 배당 수익률을 요만큼 주니까 조금씩 빠져도 본전은 되지 않을까요? 글쎄요. <laughs> 잘 모르겠습니다. SK텔레콤도 한 주 사봤는데 지금 요 정도 수준에 지금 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SK텔레콤, KT, 영풍정밀, JNTC, 한국전력, 한국토지신탁을 매수를 했는데 지금 마이너스가 난 것도 있고요. 그렇습니다. 그러면 실제로 수익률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, 잔고를 보여드릴게요. 예, 이렇게 돼 있는데 한국전력하고 영풍정밀은 지금 마이너스가 나 있고 SK텔레콤, 토지신탁, KT, JNTC는 플러스 중이네요. 15일 날 매수한 것 중에 한국전력 같은 경우도 그러고 조금 뭐라 그럴까요? 지금 마이너스로 나 있긴 한데 조금 더 마이너스로 나게 되면은 SK텔레콤이나 뭐 다른 KT나 JNTC도 그러고 조금 더 이 정도면 좀 많이 내려왔네 라고 생각되는 마이너스가 났을 때 조금 더 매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난 15일 전에 같은 경우는 요 총 손익이 200 정도였는데 지금 약간 한국장이 하락을 해서 여기 지금 손익률이 110만원 정도 플러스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. 이게 샀다 팔았다를 계속 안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좀 많이 했었습니다. 근데 지금은 안 하고 있는데 주식을 한다는 게 좀 뭐라 그럴까요? 저번에도 한번 얘기 드렸듯이 좀 심심합니다. <laughs> 심심하긴 한데 그냥 이런 식으로 샀다 팔았다 안 하고 한번 계속 가져가는 걸로 한번 주식을 계속 해보겠습니다. 그래도 한 주 매도를 한 종목이 있긴 한데 그게 삼양사 우선주 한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그거를 한번 상한가를 치길래 매도를 했습니다. 근데 최근 며칠간 그 우선주가 좀 유행을 타고 있다는 걸 저는 모르고 있었기 때문에 이게 왜 상한가를 갈 일이 아닌데 왜 갔을까 하다가 그냥 매도해버려야 되겠다 했는데 나중에 찾아보니까 우선주들이 다 완전히 달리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예, 여기 요거 보시죠. 삼양사 우선주. 이게 내가 한 주를 가지고 있었는데 요때 17일 날 여기 꼭지점에서 팔았습니다. 팔았더니 또 다음날 이렇게 또 달리더라고요. 달리다가 그 다음날 되니까 뭐 이렇게 또 폭락을 했습니다. 이게 제가 26,000원대에 산 것 같은데, 매수를 한 것 같은데, 이 금액에 오면은 삼양사도 다시 또 매수를 하겠습니다. 한 주 말고 조금 더 사보겠습니다. 저도 이제 나중에 알았는데 이 삼성중공업이 십며칠을 상한가를 쳤다고 하네요. 그러다가 어제장에서 금요일이죠. 이게 거의 하한가는 아니네. 한 20% 이렇게 폭락을 시작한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이제 결국은 나중에 되면은 이 정상 가격이 5만 몇천 원이었나요? 그때까지 또 하락을 하게 되겠죠. 뭐 기업이라는 게 별거 있겠습니까? 그냥 정상적인 가격이 아니면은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겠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. 다음에는 또 제가 가지고 있는 미국 주식에 대해서 좀 또 기록 차원에서 또 동영상을 찍어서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.